여기가 강릉 대관령 넘어와서 밑쪽으로 내려오면은 보현사라고 있어요. 신라 때 창건된 영동지방에서는 가장 아마 오래된 고찰일 거예요. 여기가 천년 고찰이죠.
석실죽이네. 여기 저 중간쯤 그 한판데 거기 딱 앉아갖고 참선을 수행하는 거야, 면벽식으로. 조선시대 때 지은 건물입니다. 근데 아주 특이한 게 기와가 겹처마로 돼 있어요. 겹처마. 겹처마 뭐냐면 이 두 겹으로다가, 보통 일반 처마는 이렇게 한 겹으로 돼 있잖아요. 여기 지금 이렇게 한 겹으로 돼 있는데 대웅전은 겹처마로 알았고 처마가 두 개. 위에 있고 밑에 또 속에 또 처마가 내려와 있는 겹처마, 아주 특이한 모양이죠. 얘가 그 강릉 성산면 보광리에 있는 보현사라는 절에 왔습니다. 이 보현사는 신라 신덕왕 때죠. 신덕왕 2년에 낭원 스님이라고, 그 당시 이제 또 낭원 국사 후에 낭원 스님에 의해서 창건된 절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장사였었죠. 지장보살님을 이제 모시는 지장사다 해갖고 절 이름이 지장사에서 후에 보현사로 바뀌었죠.
나원국사는 신덕왕 2년에 이 절을 창건하시고서 애장왕 때 국사로 지내시다가 흥덕왕 8년에 96세로 이 절에서 입적을 하셨습니다. 절에 그 얽힌 그 전설이 있는데, 강릉시 남항진이라고 그쪽에 문수보살님하고 보현보살님께서 같이 절을 창건을 하셨어요. 문수사라고. 그러다 한날 보니까 이제 보현보살께서 문수보살님께 한 절에 두 보살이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다. 그러니까 내가 화살을 한번 이 산 쪽으로 쏴가지고 그 화살이 떨어진 자리에 절을 짓고서 내가 거기에 머물겠다 해가지고 이 자리가 그 화살이 떨어진 자리, 그래서 보현사다. 그게 이제 보현보살 신앙이죠. 그 보현보살 신앙은 그 대표적으로다가 보현보살님의 그 영험이 가장 많이 깃들었다 하던 절이 그 묘향산, 예, 북한에 있는 묘향산 보현사죠. 그리고 남한 쪽에서는 이 강릉, 이 보광리에 있는 이 보현사가 이 보현보살의 가피가 잘 이루어지는 절로 유명한 곳이 바로 이 보현사입니다. 특히 여기 이제 그 보현보살님 상이죠. 예, 보현보살 상이 그 전에는 그 목조불이에요. 목조불로 해가지고 금을 입히신 거죠. 그래서 그 기법이 이제 건칠 기법이라 그래가지고 헝겊천을 갖다 이렇게 여러 겹을 대갖고서 옷 주름이라든가 그런 모양을 냅니다. 예, 그런 식으로다가 건칠 기법으로다가 조성한 아마 우리나라에선 가장 오래된 목조 불상이죠. 예, 그 보현보살님의 상이 이 보현사에 모셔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그 나원 국사 부도비가 있어요. 부도비가 있고 그 또 공덕비가 있죠. 그 비는 보물로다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아마 보물 191호하고 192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. 예, 상당히 유서 깊은 남자고, 그리고 산세도 워낙 뛰어나고 아담하고, 예, 참배하러 오셔갖고 소원성취 이루기 아주 좋은 도량입니다. 여기가 그 강릉 성산면, 예, 보광리에 있는 보현사. 예, 시청자분들께서도 여기 한번 다녀가 보세요. 아주 좋은 절입니다. 옆에 또 우수죠. 우수. 계곡물이 우수로 이렇게 흐르는데 여기 경내에 들어와 있어도 여기 계곡 물소리가 다 들릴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. 여기 한번 꼭 한번 참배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